네, 안녕하십니까. 교양수학 김희진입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2020학년도 인하대학교 논술 문제 가져왔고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문제 여기 띄워놓을게요. 제시문이랑. 해보면요. 제시문은 사이값 정리랑 합성함수 미분에 대해서 나타내어져 있고, 양의 실수 a에 대해서 fx는 x제곱 곱하기 x 더하기 a로 나타내어져 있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gx에 대해서 g' 마이너스 1 0보다 크고요. Fgx는 x제곱 x 더하기 3의 제곱 곱하기 2x입니다. 여러분, 여기 제시문에 나타내어져 있는 사이값 정리와 합성함수 미분은 일종의 힌트라고 보아야 할 것이에요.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교과서 본문에 서술되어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증명 없이 사용해도 괜찮은데, 이렇게 제시문으로 나타내어졌다는 말은 일종의 문제를 푸는데 힌트로 사용해라 이런 말이겠죠. 시작해 보겠습니다. 1번 y는 x제곱 x 더하기 3제곱 2x승의 그래프를 그리려고 합니다. 그래프의 개형이요. 극대 극소는 표시하고 오목볼록은 표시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증감은 나타내되 이계도 함수는 생각하지 않아도 좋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fgx를 그리라는 말인데 해보면요. 그러니까 미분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여러 가지 미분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냥 전 이렇게 할게요. X제곱 더하기 3x의 제곱 2의 x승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미분하면요. 앞에 거 미분하면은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곱의 미분이죠. 해보면 x제곱 더하기 3x로 묶고요. 여기는 4x 더하기 6이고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는 x제곱 더하기 7x 더하기 6이니까요. 인수분해가 쉽죠. 그러면 x, x 더하기 3, x 더하기 1, x 더하기 6 이렇게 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증감표 그리는 게 기본이죠, 일단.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도함수의 부호는 플러스 0, 마이너스 0, 플러스 0, 마이너스 0, 플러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증, 극대, 감, 극소, 증, 극대, 감, 극소, 증가 이렇게. 개형 그려보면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0으로 가고 플러스 무한대로 갈 때는 무한대로 갈 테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3하고 0에서 근을 가질 테니까요. 증가하다가 마이너스 6 극대, 마이너스 3 극소, 마이너스 1 극대, 0 극소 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극대와 극소를 표시하라고 했으니까 뭐 값도 구하라는 말일 거예요.
그래서 뭐 구해보면 F, 아, F 아니죠. F G-6은 2의 6승분의 36 곱하기 9, 324죠. 극소점 여기 빵이고요. G, F, G 마이너스 1은 2분의 4죠. 이렇게 되고 여기 극소점은 빵 되고 이제 단조 증가하여서 무한대로 발산하게 됩니다. 이렇게 뭐 간단하게 그릴 수 있고요. 2번 상수 A의 값을 구하면 될 텐데요. 지금 살펴보기를 제시문의 나번 합성함수 미분법을 이용하면 이 친구가 f prime gx, g prime x 이렇게 되는 것인데 지금 g prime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니까요. 지금 여기 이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0이 되니까 f prime g 마이너스 1이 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단 f prime x가 2x x 더하기 a 더하기 x 제곱이라는 사실에서 빨리 계산하면은 x로 묶고 뭐 3x 더하기 2a라고 쓸 수 있죠. 그러므로 g 마이너스 1이 0이거나 마이너스 3분의 2a인데요. 그래서 지금 g 마이너스 1의 값을 조사해야 할 텐데 fgx는 다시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여기는 2분의 4, 여기는 2 6승분의 324였나요? 그래서 만약에 g-1이 0이 되는 경우에는 fg-1이 2분의 4가 돼야 하는데 f0은 0이잖아요. 그러니까 모순이에요. 이런 경우 없습니다. 그래서 g-1은 마이너스 3분의 2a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이제 a를 구할 수 있는 것이 fg 마이너스 1은 f 마이너스 3분의 2a가 되고요. 그럼 대입하면 9분의 4a제곱 곱하기 3분의 1a 27분의 4a 3승이죠. 근데 그 친구가 2분의 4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a 3승은 2분의 27이고요. 2분의 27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다음에 a는 세제곱근 2분의 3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고요. 합성함수 미분법 이용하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G0을 구하라고 합니다. 써놓을게요. 제가 이거 헷갈릴 것 같아요. 네, 그럼 3번 G0을 구해볼 텐데요. 지금 FGX가 다음과 같이 나타내져 있으므로 지금 FGX 이제 1번에서 그린 FGX의 개형과 FX 관계를 통해서 G0의 함수값을 추론해보면 되겠습니다. 해보면 FG0이 0이잖아요. 근데 이제 fx가 뭐 아시겠지만 이렇게 그려지고 마이너스 a고 빵이고, 그래서 fx가 0이 될 수 있는 x의 값은 마이너스 a와 0밖에 없기 때문에 합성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g0이 될 수 있는 후보는 g0이 0이거나 마이너스 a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fgx도 x가 무한대로 감에 따라서 무한대로 발산하고 있고 fx도 x가 무한대로 감에 따라서 무한대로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충분히 큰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gx 값 또한 충분히 큰 실수의 값을 가져야 된다는 말이에요. 뭔 말이냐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gx도 무한대로 발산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얘도 무한대로 발산할 테니까요, fgx가. 그런데 만약에 g0이 어떤 음수 마이너스 a라고 한다면 0과 어떤 충분히 큰 양의 실수 뭐 어쩌고에 대해서 양의 실수 어쩌고 사이에 g 어쩌고가 0이 되는 실수 어쩌고가 항상 존재하므로, 아, 뭔 소리냐면 다 죄송합니다. 어떤 충분히 큰 양의 실수 m을 large m을 상정했을 때 g large m이 0보다 크게 되는 large m을 항상 찾을 수 있고, 그러면 0과 large m 사이에 항상 g 뭐 small m이라고 할게요. small m이 0이 되는 양의 실수 small m을 항상 찾을 수 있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fgx가 x는 0 이후에도 함수값이 0이 되는 때가 무조건 존재해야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니까 모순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뭐 말로 설명하자면 이렇다는 거고, 이제 이 large m에 준하는 어떤 뭐 실수값을 적당히 찾아주면 될 텐데, 그러니까 뭐든 괜찮아요. 사실 어떤 함수값, 어떤 충분히 큰 함수값 뭐 large L에 대해서 단 하나만 대응될 수 있는 x값으로서 g large m을 찾아주면 될 텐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이 극값 마이너스 3분의 2a에 대한 f의 함수값 2분의 4보다 큰 어떤 실수 L에 대하여 그 값에 대응되는 f의 정의역으로서의 g 어쩌구를 찾으면 되는 것이에요. 그럼 그 g 어쩌구와 g0 사이에 무조건 gx의 함수값이 0이 되는 해가 존재하므로 모순이 된다는 말입니다. 근데 그것도 사실은 어떤 구체적인 함수값을 잡는다기보다는 이제 2분의 4보다 큰 어떤 양의 실수 L에 대해서 fx의 함수값이 L이 되는 x값, g 어쩌구는 무조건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존재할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값으로 유일할 것이기 때문에 어떤 유일한 g 세모에 대해서, 양의 g 세모에 대해서 g0이 마이너스 a라고 가정했을 때 0과 세모 사이에 g의 함수값이 0이 되는 어떤 실수가 항상 존재하게 되므로 그럴 때 모순이 된다. 왜냐하면 fgx는 x는 0 이후로 함수값이 0이 되는 때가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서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 어떤 방법으로 정리할 수 있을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요즘 미적분 문제, 합성함수 미분에 관련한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연습하기에 좋은 문제로 생각되어서 가져왔습니다. 네, 이 문제 여기까지 할게요.